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여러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거나 혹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부처님 도와주세요 라면서 여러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도움을 구하는 것을 사람들이 우리는 흔히 볼 수 있게 됩니다. 위기의 순간에 신이라고 생각되는 그 이름들을 모두 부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종교 다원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에 공존하는 종교적 믿음의 체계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진리의 배타성보다는 다양성을 인정하는 전형적인 포스트 모더니즘의 종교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종교도 똑같이 구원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기독교는 자신들의 진리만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배타적인 종교로 취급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유일한 구원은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가능케 됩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으시고, 그래서 예수님 외에는 다른 어떤 이에게서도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한 길 예수님만이 참된 구원이심을 기독교인들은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0계명의 제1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이 말씀은 고리타분하고 따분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상대주의라는 것은 보편적인 단일 진리가 없다는 것이고, 그리고 절대주의라는 것은 단일한 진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상대주의는 그 자체로 절대주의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단지 다른 종교를 가지지 않고 다른 신을 믿지 않는 수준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제1계명은 단순히 그 수준을 벗어나서 근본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왕과 그리고 백성이 맺은 관계 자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신들을 섬기는 것을 살펴보게 되면 사실은 인간의 욕심이 그곳에 투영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섬긴 우상들을 보시면 모두 인간의 욕망이 투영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4장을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을 걸을 수 있도록 그렇게 치유한 기적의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주변의 사람들이, 무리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그리고 헤르메스와 같은 신들로 여기고 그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그들을 섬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힘과 능력을 보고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부르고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우상들은 인간의 욕망과 욕심이 반영되고 투영이 되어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이것은 곧 사라지게 될 헛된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사실 신을 섬긴다라기보다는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신이 행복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을 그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을 열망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면 사실 그것들은 신들이 아니라 인간 자신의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탐심과 우상을 항상 같이 얘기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탐심이 곧 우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는 곧 인간의 욕망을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 신을 함께 섬길 것이냐, 한 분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의 문제는 한마디로 참되신 하나님과 인간의 욕망을 섬길 것이냐 하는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앙을 지킬 것이냐, 아니면 다신교를 섬길 것이냐의 문제 또한 인간이 욕망하고 탐심하는 것에 따라 살 것인가, 아니면 참되신 하나님을 열망하며 살 것인가, 이 둘 사이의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서예의 문답 제1문답에서 사람의 제외되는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사람의 제외되는 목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도권은 인간에게 있지 않고 왕 되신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만족시켜줄 어떠한 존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열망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참된 행복의 원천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와 연결이 되어서 이 계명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계명은 무엇입니까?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출애굽기 20장 4절과 5절 말씀을 한 번만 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것과 말씀하는 1계명과 그리고 2계명을 보시면 언뜻 볼 때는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면 1계명은 참된 행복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계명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대로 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1계명을 지키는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하나님은 10계명의 말씀을 주신 후에도 제사장들에게 제사에 관한 내용을 계속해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고, 이어서 레위기에서도 제사에 관한 내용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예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그만큼 이것이 그 예배에 대한 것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행해지던 그 제사와 그리고 성막들은 신약 시대에 와서는 모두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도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신약에 있는 사람들은 예배를 임의대로 정하고 마음대로 예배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신약의 교회도 바로 이 제2계명을 그리스도의 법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을 찾고 또 그 방법을 따라서 예배하게 되는 겁니다. 그 성경의 가르침을 웨스트민스터 대교리 문답 108문답에서 이렇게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전파하고 듣는 것, 그리고 성례를 시행하고 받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와 감사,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순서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선언하는 것과 헌금 등으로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앞서 2계명과 1계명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두 계명은 차이점이 있으면서도 깊이 연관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2계명에서 금하고 있는 우상을 예배하거나 자신이 마음대로 정한 방식으로 예배하는 것은 2계명을 어기는 것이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 제1계명도 어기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32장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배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인 줄 착각하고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을 자신들 마음대로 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보게 되면 말씀대로 예배하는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생각대로 욕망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인가 하는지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상대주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기독교의 제1계명이 마치 배타적이고 고리타분한 종교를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많은 신들을 섬기고자 하는 내용은 사실 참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탐욕, 욕심, 욕망을 섬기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깊은 열망을 다른 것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5절과 6절 말씀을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특별히 제2계명에서는 은혜와 심판이라는 두 가지의 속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을 때 은혜를 입게 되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심판이 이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계명 속에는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고 그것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말씀 속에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그리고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어떠한 모양의 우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들을 하지 않으시고 전혀 알려주시지도 않으셨다면 백성들은 자신의 욕심을 따라서 욕심을 섬기며 죽음의 길로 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들이 심판의 길로 빠지지 않도록 하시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그 방법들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명 속에 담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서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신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에게는 3, 4대까지 그 죄의 벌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할 때 질투하시는, 벌을 주시는 무서운 하나님이 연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질투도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또 다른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자들의 죄와 벌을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손 3대, 4대까지 이르겠다라고 경고하셨지만 자세하게 보면 이것은 영원한 형벌이 아닙니다. 딱 거기까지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3, 4대나 간다라는 것보다는 영원한 형벌에 이르지 않고 그 죄를 잊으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그 계명을 따르는 자에게는 천대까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의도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이 지키라고 말씀하신 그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 왕이 친히 내려주신 법이 바로 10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중에서 1계명과 2계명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그 계명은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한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유를 빼앗아가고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왕이신 하나님과의 기쁨의 관계로 인도하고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주기 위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자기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라 예배할 때 복을 주시고 혹여나 잘못을 하고 죄를 짓더라도 천대까지 은혜를 거두어 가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자기 백성과 친밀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그 계명을 어기고 죄를 지을 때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그 심판은 짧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순종함으로 받는 복은 끝이 없는 은혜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가 욕망을 따라서 우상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시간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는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혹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있었다면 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다시금 회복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상을 하나님 외에 섬기는 것은 우리의 욕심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욕심을 따라서 살았던 삶을 하나님 앞에 좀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 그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열망하며 살지 못한 나의 삶을 하나님